복음 6장입니다. 요한복음 6장입니다. 6장 1절입니다. 요한복음 6장 1절부터 15절까지를 교독하도록 하겠습니다. 1절부터 15절까지입니다. 그 후에 예수께서 디베랴의 갈릴리 바다 건너편으로 가심에 예수께서 산에 오르사 제자들과 함께 거기 앉으시니 예수께서 눈을 들어 큰 무리가 자기에게로 오는 것을 보시고 빌립에게 이르시되 우리가 어디서 떡을 사서 이 사람들을 먹이겠느냐 하시니 빌립이 대답하되 각 사람으로 조금씩 받게 할지라도 200데나리온의 떡이 부족하리이다. 여기 한 아이가 있어 보리떡 5개와 물고기 2마리를 가지고 있나이다. 그러나 그것이 이 많은 사람에게 얼마나 되겠사옵나이까. 예수께서 떡을 가져 축사하신 후에 앉아있는 자들에게 나눠주시고 물고기도 그렇게 그들의 원대로 주시니라. 이에 거두니 보리떡 5개로 먹고 남은 조각이 12바구니에 찼더라. 다 같이 읽겠습니다. 그러므로 예수께서 그들이 와서 억지로 붙들어 임금으로 삼으려는 줄 아시고 다시 혼자 산으로 떠나가시니라. 아멘. 오늘 보실 요한복음 6장은 예수께서 행하셨던 표적 중에서 오병이어의 표적에 대한 것입니다. 여러분이 잘 아시는 대로 이 오병이어에 대한 표적은 다른 복음서에도 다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그러나 앞에 혹시 성전 정화 사건을 살펴볼 때 기억이 나실지 모르겠는데 요한복음의 기록은 다른 복음서의 기록과는 약간 다른 점이 있습니다. 사건을 마태마가 누가복음과 다른 관점에서 기록했다 하는 것도 있지만 확실한 차이가 무엇인가 하면 요한복음은 대개 어떤 사건이 기록된 다음에 그 사건에 대한 해석을 굉장히 길게 붙여놓았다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도 역시 동일합니다. 그러면 어떤 차이가 있는지 6장의 내용을 전체적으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읽은 6장 1절부터 15절까지는 먼저 오병이어에 대한 기적에 대해서 설명해 놓았습니다. 예수께서 가시는 곳마다 많은 사람들이 따랐습니다. 2절을 보면 그 이유가 예수께서 병자들에게 행하시는 기적을 보았기 때문이라고 말합니다. 여하간 사람들이 마을 밖에 모였기 때문에 끼니를 때울 방법이 없었습니다. 여기서 주님은 어린아이에게 물고기 2마리와 보리떡 5개를 받으셔서 그것을 가지고 축사하시고 제자들에게 나눠주게 하셨습니다. 이때 큰 기적이 나타났습니다. 물고기 2마리와 떡 5개를 가지고 모인 사람들이 넘치게 먹은 것입니다. 먹고 12광주리가 남았다고 하는 것은 그 기적이 풍성했다는 사실을 보여줍니다. 그리고 14절에 보면 이것을 요한은 뭐라고 얘기하느냐면 표적이라고 보았다고 합니다. 다시 말하면 이것을 통하여 예수께서 어떤 내용을 보여주시려고 하였다는 것입니다. 그 내용이 22절 이하의 내용을 통해서 나타납니다. 그리고 여하간 이 오병이어의 사건 이후에 주님은 사람들이 자신을 억지로 왕으로 세울 줄을 알고 몸을 피하셨다고 합니다. 그리고 중간에 삽입된 사건처럼 기록해 놓은 것이 16절부터 21절까지입니다. 이 사건은 갈릴리 바다를 건너오는 제자들이 풍랑을 만나자 바다 위를 걸어서 그들에게 가서 도와주신 사건을 기록해 놓은 것입니다. 재미있는 것은 이 사건이야말로 지금 예수님이 어떠한 분이신지를 알려줄 수 있는데 본문에서는 이 사건은 표적이라는 표현을 쓰고 있지 않다는 것입니다. 이것은 지금 요한이 이 사건을 크게 비중을 두고 설명하고 있지 않다는 사실을 보여줍니다. 그리고 22절부터 59절까지 장장 거의 한 35절 정도를 오병이어의 사건 다음 날 예수를 쫓아온 사람들을 주님이 맞으시면서 그들에게 하셨던 말씀을 설명하고 있습니다. 이 말씀의 핵심은 예수님 자신이 영생을 주시는 생명의 떡이라는 것입니다. 이 요한복음의 문맥을 볼 때 예수께서 오병이어의 기적을 일으키신 것은 단순히 배고픈 사람을 먹이시기 위한 것보다는 자신이 하늘로부터 내려온 산떡이라는 사실을 가르치시려는 것으로 보입니다. 이제 이런 해설이 앞에 있는 마태, 마가, 누가복음에는 붙어있지 않습니다. 그러나 이제 요한복음은 이 부분을 특별히 강조해서 설명해 놓고 있습니다.
여간 이러한 예수님의 가르침은 듣는 사람들로 하여금 큰 혼란을 일으켰습니다. 가르침 후에 제자들의 반응이 60절부터 71절까지 기록되어 있습니다. 60절을 보면 제자들이 그 말을 듣고 서로 수군거렸다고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가만히 보시면 이런 반응을 두 부분으로 나누어서 설명하고 있습니다. 일단은 예수께서 하신 말씀을 듣고 뭔가 큰 실망이 되어서 그분을 떠난 제자들이 있었습니다. 그런 사람들이 66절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66절을 제가 한번 읽겠습니다. 한번 보십시오. 그때부터 그의 제자 중에서 많은 사람이 떠나가고 다시 그와 함께 다니지 아니하더라. 그러니까 이것은 이 가르침 이후에 제자들 중에 떠난 사람이 있었다는 걸 보여줍니다. 그리고 다른 한 부류는 그럼에도 불구하고 예수를 따르고자 했던 제자들입니다. 본문을 보면 이렇게 남은 자들이 12명이었다고 되어 있습니다. 본문은 왜 예수를 쫓던 사람들이 그렇게 많았는데 왜 마지막에는 12제자만이 남았는지에 대해서 설명해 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12 중에 한 명은 예수를 팔게 될 가룟 유다인데 그도 같이 있었다고 말합니다. 그리고 가만히 보시면 본문에 이것을 반복해서 설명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가룟 유다에 대해서 반복해서 언급하는 것은 아마도 예수께서 유다를 통하여 팔리고 죽음에 처하신 것이 단순히 부지 중에 이루어졌다거나 모르시는 중에 이루어진 어떤 사고가 아니라는 사실을 강조하는 것으로 보입니다. 예수께서는 이때부터 이미 자신이 누구를 통하여 어떻게 죽게 될 것을 알고 계셨습니다. 어쨌든 이 요한복음 6장의 본문의 요점은 분명합니다. 예수께서 생명의 떡이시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생명의 떡을 먹는 자는 영생을 얻게 되리라는 것입니다. 이것이 무슨 의미인지는 요한복음 1장에서부터 살펴보신 분은 잘 알 수 있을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그 아들 예수 안에 생명과 진리를 충만하게 부어 우리에게 주셨으며 우리는 다 그의 충만함으로부터 받습니다. 그러므로 그분과 함께하며 그분과 연합되는 것이 곧 그분 안에 있는 생명과 진리를 받는 방법입니다. 요한복음은 이것에 대해서 잘 설명해주고 있으며 이것을 이해시키기 위해서 생명의 떡이라는 비유 혹은 요한복음 15장에 나오는 포도나무와 가지의 비유 등 여러 가지 비유를 들어 우리에게 설명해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것을 눈에 잘 보여주는 것이 여러분들이 교회에서 하는 성찬입니다. 예수님의 가르침에 따라서 그의 몸으로 상징되는 빵을 먹으며 예수의 생명을 영적으로 먹는 행위가 바로 성찬입니다. 이것은 여러분들이 이미 잘 알고 계시기 때문에 반복하지 않겠습니다. 그 대신 오늘은 <coughs> 죄송합니다. 오늘은 어제 제 본문을 보면서 제 눈을 잡았던 구절을 한 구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6장 26절을 한번 보시겠습니다. 26절, 요한복음 6장 26절입니다. 26절부터 29절까지를 한 절씩 교독하도록 하겠습니다. 26절을 제가 먼저 읽겠습니다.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가 나를 찾는 것은 표적을 본 까닭이 아니요 떡을 먹고 배부른 까닭이로다. 그들이 묻되 우리가 어떻게 하여야 하나님의 일을 하오리까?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하나님께서 보내신 이를 믿는 것이 하나님의 일이니라 하시니. 아멘. 예수께서 제자들에게 생명의 떡에 대해 설명하시다가 다음과 같이 말씀하십니다. 너희가 썩을 양식을 위해서 일하지 말고 영원히 있는 양식을 위해서 일하라고 하십니다. 그러자 사람들이 묻습니다. 그럼 뭘 하는 것이 하나님의 일입니까? 그러자 예수님은 아주 간단하게 대답하십니다. 하나님이 보내신 자를 믿는 게 하나님의 일이다. 여러분은 이 말씀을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너무 단순하다고 생각하지 않으십니까? 예수를 믿어서 할 수 있는 일도 많고 능력도 있는데 고작 예수님께서 하시는 말씀이 하나님의 일을 하는 것은 하나님의 일은 그분이 보내신 자, 곧 나를 믿는 것이다 라고 끝내시는 것입니다. 이 간단한 말씀은 우리가 믿는 신앙의 시작과 내용과 끝을 보여주는 것입니다. 우리는 보통 신앙을 얘기할 때 우리가 하나님을 위해서 무엇을 해야 할 것인가를 생각합니다. 그러다 보니까 한국교회는 대부분 헌신이란 것에 대해서 굉장히 강조를 합니다. 하나님에서 일을 해야 되고 헌신을 하고 뭘 드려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내가 주를 위하여 성전도 짓고 주를 위하여 전도도 하고 주를 위하여 이런저런 것을 하는 것을 신앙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러나 주님은 그런 것을 하나님의 일이라고 말씀하지 않으시고 주를 잘 믿는 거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러면 아무런 일도 안 해도 된다는 말인가? 그것이 아니라 우리 신앙의 본질을 보여주는 말씀입니다. 제가 자꾸 요한복음을 하면서 다른 종교와 비교를 하게 되는데 양해를 구합니다. 대개 다른 종교는 내가 그 종교를 믿으면 어떤 신적 존재에게 도움이나 은혜를 입어서 내가 어떤 것을 이루어야 합니다. 내가 구하는 신적 존재는 도움을 주기는 하지만 구원을 완성해 주진 않습니다. 그 구원을 이루고 목적지까지 이루는 것은 나의 노력과 힘입니다. 그러니까 이런 종교에서는 믿음보다 얼마나 행했느냐가 중요합니다. 공로를 쌓아야 되는 것입니다. 믿음은 그냥 그 공로, 행위를 시작하는 어떤 시작점일 뿐이고 도움일 뿐입니다. 그렇게 모든 종교는 무엇을 믿었느냐보다 어떻게 사느냐를 중요하게 여깁니다. 이것이 세상 종교의 논리적인 과정입니다. 그리고 이것이 때로는 상당히 관용적으로 보이기도 합니다. 왜냐하면 뭘 믿느냐보다 어떻게 사느냐를 강조하기 때문에 그 사는 모습이 비슷하면 종교 통합을 이룰 수 있다고 얘기하는 겁니다. 불교의 자비나 기독교의 사랑이나 유교의 인이나 다 그게 같은 거 아니냐. 그러니 겉으로 나타나는 모습이 비슷하다면 같이 믿으면 되지 뭘 이렇게 또 너는 하나님 믿고 나는 부처 믿고 이렇게 나누느냐라고 보통 얘기하는 겁니다. 이게 행위를 강조할 때 나타나는 것입니다. 그러나 성경은 전혀 다르게 접근합니다. 그리스도가 타락한 죄인을 구원하였다는 것은 단순히 잘못된 사람을 건져서 두 번째 기회를 준다는 것을 말하는 것이 아닙니다. 왜냐하면 그렇게만 한다면 사람은 은혜를 몇 번 받던 간에 다시 타락할 것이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평생에 은혜 한 번 받고 그 은혜를 지킬 자신이 있으십니까? 아마 그런 사람은 아무도 없을 것입니다. 우리는 매주 와서 주님 앞에 은혜를 구합니다. 그리고 지난주에 제대로 못 살았다고 고백하지요. 우리가 한 번 은혜를 받고 그 은혜를 잘 발전시켜서 구원을 완성시킬 수 있는 사람은 우리 중에 아무도 없습니다.
성경은 믿음을 그렇게 말하지 않습니다. 믿음은 우리가 그리스도와 연합하는 것이고 거룩한 삶이라는 것, 의로운 삶이라는 것은 그 그리스도의 은혜와 성품을 받아 내 안에 채우는 것을 말합니다. 내가 하나님께 뭘 드려서 의를 이루는 것이 아니라 그리스도로 나를 채우는 것, 그것이 성경이 말하는 거룩한 삶입니다. 이걸 성도들이 잘 이해를 못합니다. 나를 나의 자랑스러운 공로와 행위로 채우는 것이 아니라 그리스도로 채우는 것이 믿음입니다. 이것이 구원입니다. 그래서 구원은 단순히 천국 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자신의 백성들이 이루고 하고자 하시는 그 거룩하고 훌륭한 성도의 수준에 이르게 하는 것인데 그 모범, 목적지가 바로 그리스도입니다. 그러므로 훌륭한 성도, 장성한 성도라는 것은 얼마나 큰 일을 했느냐에 있는 것이 아니라 얼마나 그리스도의 성품과 뜻에 닮았느냐로 나뉩니다. 그런데 이것을 가지고 자꾸 행위로 끌고 들어가 버리는 겁니다. 그러나 그 문제가 아니고 우리가 하나님께서 본래 사람을 만드신 그리고 그리스도를 보내어 봐라, 너희들의 자랑스러운 모범이며 너희들이 이루어야 할 목적이라고 보여주신 그리스도를 채워 그분을 닮아가는 것을 신앙이라고 얘기하는 것입니다. 내가 하나님께 뭘 드려, 뭘 할까요? 그랬더니 예수님 대답하시는 겁니다. 그리스도로 채워라 이겁니다. 뭘 해라가 아니고 나를 믿어 내 안에 거해라. 그게 너희들이 할 수 있는 전부이고 최상의 것이다. 지금 그렇게 대답하시는 거죠. 이것을 로마서 8장 29절과 30절에 이렇게 설명해 놨습니다. 한번 보시죠. 로마서를 한번 보시죠. 로마서 8장 28절부터 29절입니다. 이 아침부터 너무 무거운 주제를 해서 죄송합니다. 로마서 8장 28절부터 29절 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우리가 알고 합력하여 선을 이루니라. 하나님이 미리 아신 자들로 또한 형상을 본받게 하기 위하여 미리 정하셨으니 이는 그로 많은 형제 중에 맏아들이 되게 하려 하심이라. 30절까지 읽겠습니다. 시작. 또 미리 정하신 그들을 또한 부르시고 또한 의롭다 하시고 의롭다 하시고 영화롭게 하셨느니라. 아멘. 여기 보시면 예수를 보내셔서 많은 형제 중에 맏아들이 되게 하시고 미리 정하신 그들을 부르시고 부르신 그들을 의롭다 하시고 그들을 영화롭게 하셨는데 그 목적이 무엇냐면 아들의 형상을 본받게 하기 위한 것입니다. 그 목적을 두고 하나님은 지금 이 큰 일을 벌이고 계시는 것입니다. 아들을 보내어 십자가에 죽게 하시고 그리고 온 우주를 동원하여 그 백성들을 구원하시고 복을 내려주시는데 그 궁극적인 목적이 무엇인가 할 때는 아들의 형상을 닮게 하는 것이다 이겁니다. 아까 이제 우리가 요한복음을 살펴보고 있는데 요한일서는 요한은 조금 더 신비롭게 얘기합니다. 한번 볼까요? 요한일서 3장으로 한번 가보십시오. 요한일서 3장 2절부터 3절 보십시오. 요한일서. 그러니까 지금 요한복음과 요한일서는 같은 저자가 썼기 때문에 비슷한 목적을 가지고 지금 얘기하고 있다는 걸 한번 생각하고 한번 읽어보십시오. 3장 2절부터 3절을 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사랑하는 자들아, 우리가 지금은 하나님의 자녀라. 장래에 어떻게 될지는 아직 나타나지 아니하였으나 그가 나타나시면 우리가 그와 같을 줄을 아는 것은 이 소망을 가진 자마다 그의 깨끗하신 것 같이 자기를 깨끗하게 하느니라. 아멘. 이 요한은 굉장히 신비한 말을 말씀하고 있는데 예수께서 오실 때 우리가 그와 같이 된답니다. 이게 무슨 말인지 우리는 정확히 알 수가 없습니다. 그러나 모든 성도가 예수와 같이 된답니다. 이 말씀 참으로 신적인 말씀이고 우리가 그때 가서야 이게 무슨 말씀인지 이해할 수 있는 말씀입니다. 이게 성도를 구원하신 목적입니다. 그와 같이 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믿음은 단순히 내가 그리스도를 향하여 가지는 신뢰를 말하는 것이 아닙니다. 그리스도와 인격적으로 연결되며 그분과 함께하며 그분으로 충만해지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렇게 그리스도로 충만해진 사람은 그리스도의 말씀과 행위를 합니다. 이러한 사람들로 가득 찬 곳이 바로 최후에 있을 하나님의 나라이며 그리고 지금 교회는 죄인들을 불러 그리스도의 형상을 닮게 하는 곳입니다. 교회가 해야 될 가장 큰 사명은 이겁니다. 죄인을 불러 그리스도를 닮게 하는 겁니다. 이것 외 다른 모든 것들은 거기에 부수적인 사명에 불과합니다. 이게 가장 큰 목적입니다.
그래서 주님은 말씀하십니다. 너희들이 할 일은 무슨 일을 하는 것이 아니라 나를 믿어 나로 채우며 나를 닮는 것이다. 이것이 너희들이 할 수 있는 하나님의 일이다 라고 하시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여러분이 성도로서 하나님의 뜻을 이루고 싶으시다면 다른 어떤 것보다 예수를 닮으십시오. 그 거룩한 성품에 이르도록 힘쓰십시오. 한국교회는 이때까지 이런 면에서 실수를 해왔습니다. 큰 일을 하고 업적을 쌓아야 된다고 생각했습니다. 이런 사고가 팽배하게 되면 교회 안에 경쟁과 싸움이 붙게 됩니다. 누가 더 많이 전도했나? 누가 더 구역을 키우나? 구역원들끼리 싸웁니다. 이게 업적을 앞장세울 때 생기는 폐단들입니다. 누가 더 큰 일을 했는가를 생각하니 전도를 몇 명하고 성경을 몇 번 읽고 헌금을 얼마나 했는가를 따지고 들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누가 더 많이 했는가를 경쟁하게 됩니다. 좀 과격하게 말씀드리죠. 하나님은 이런 거 하나도 안 보십니다. 마태복음에 나와 있습니다. 그날에 많은 사람들이 와서 나더러 이르되 주여 주여 우리가 주의 이름으로 병도 고치고 귀신도 내어 쫓고 말씀도 전하지 않았습니까? 나는 그들에게 말하기를 불법을 행하는 자들아 내게서 떠나가라. 거의 이것과 일맥상통하는 말씀입니다. 하나님은 그리스도를 닮는 자를 찾으십니다. 왜냐하면 그리스도께서 모든 인류의 모범이시며 하나님께서 그분의 백성들을 통하여 이루고자 하시는 가장 고귀한 모습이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그분을 닮으십시오. 사랑이 풍성한 사람이 되시고 의로운 사람이 되시고 낮은 자를 섬기는 사람이 되십시오. 그분을 믿어서 그분의 생명을 받아 누리며 그 열매를 맺는 사람이 되십시오. 큰일 안 하셔도 됩니다. 외국으로 가서 선교 안 하셔도 되고 전도사 안 돼도 되고 목사 안 돼도 되고 장로 집사 꼭 안 돼도 괜찮습니다. 대개 사람들이 그 직분 가지고 충분히 하나님 앞에 할 일을 하고 있다고 착각하는 통에 한국 교인이 이렇게 돼버렸습니다. 아니요. 가장 큰 사명은 모든 직분을 동원하여 하나님 앞에서 그리스도를 닮아가는 가장 고귀한 사람이 되는 것입니다. 이게 모든 사람이 가진 사명입니다. 이러한 그리스도의 거룩한 모습을 닮아가시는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laughs> 주님, 옳습니다. 우리가 주 앞에서 무엇을 할 수 있겠습니까? 주님을 믿는 게 우리 일입니다. 주님 안에 거하는 것이 우리의 일이며 주님을 닮아가는 걸 가장 기뻐하십니다. 주님, 이 거룩한 사명을 우리가 받았사오니 우리의 모든 생애를 들어 이 일을 이루게 하여 주시옵시고 참으로 하나님의 나라가, 이 교회가 그리스도를 닮은 사람들로 풍성해지는 그런 공동체가 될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